관절 인형 씨바죽구. 이거 봐봐, 씨바죽구. 응. 그래갖고 요게 마음에 들면 일 번, 요거 이 번.
어, 홈웨어 원피스. 자, 요거는 뒤에 요렇게 밴딩이 되어 있어요. 밴딩. 음, 밴딩이 되어 있고요. 요것도 허리가 한 이십팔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. 어제 봤던 홈웨어.
사이즈 보시면 팔십 사이즈, 팔십 사이즈고 어깨 부분 보시면 단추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앞에 리본 포인트 들어가 있고 소매 부분 시보리, 발목도 시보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뒷모습도.
저는 저거 다 먹고, 요거 젤리예요. 먹는 젤리. 저는 다 먹고 저희 매장에서 파는 치킨 키링을 요 안에 넣었어요.